잠시 잠깐은 조용해질 수 있어. 올해. 올해 잠시 잠깐은 좀 쉬는 타임을 가져야 되고 내년부터 다시 상승세를 타고 들어온다.
네. 음, 음,
아, 그리고 이 사람이 결혼을 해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울산에서 할아버지 할머니 모시고 있는 충신당 천왕할매 학생도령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날씨가 아직 좀 많이 더운 것 같은데 요즘 좀 어떻게 지내셨어요?
음, 더워도 이제 뭐 많이 풀리고 있으니까 우리 밑에 집은 많이 풀리고 있어요.
아, 진짜요? 좀 밤에는 좀 시원한가요?
추워요.
아, 진짜요?
음.
밤에 선생님도 좀 긴팔 입고 이러세요, 선생님?
긴팔은 아닌데 에어컨 안 틀지.
아, 진짜. 다행이네요. 그죠? 선생님께서 좀 더위 많이 타셨으니까.
맞아요.
알겠습니다. 선생님, 저희가 저번에 이제 하반기 운세 좀 많이 알아봤었고요. 이제 오늘은 제가 한 분의 사주를 한번 갖고 와봤는데 오늘 여성분의 사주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이분의 사주 한번 드려볼 테니까 선생님 원래 잘 하시던 대로 한번 이분에 대한 솔직한 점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선생님. 네, 여성분 사주 음력으로 드리면 될까요, 선생님?
네.
네. 자, 구십일 년생.
첫말 애 많이 썼다, 욕 많이 봤다.
음,
어? 애 많이 보고 욕 많이 봤다. 어?
네.
그 말이 제일 먼저 나오고, 어, 지금에서 자 신미생의 사주는 이분 사주 자체가 이러나 저러나 밑바닥서부터 고생을 해야 되는 팔자예요.
음,
밑바닥서부터. 어, 뭐 우리가 뭐 짜장면집 일을 하러 가도 바로 막 웍질 안 하잖아요. 양파 까기부터 하듯이 이분은 양파 까기부터 해가지고 단, 단계 단계로 올라온 사주 같아요.
네. 음,
그러니까 어, 한편으로 보면은 슬럼프가 많았다. 응? 슬럼프가 많아 놓으니까 흔들거림도 많았다마는 그래도 지금에서는 내가 봤을 때는 이 사람은 혼인, 혼인수가 차고 들어온단 말이야.
음,
혼인수가, 혼인수가 차고 들어오면서 이 사람은 올해 내년 결혼을 해라 하는데,
아, 그래요?
음, 올해든 내년으로 결혼을 해라 했다.
어,
혼인수가 차고 들어오면서 어, 내 인간의 연이 들으면, 들면서 어, 어, 결혼 안 해요?
결혼합니다.
음. 근데 결혼을 해도 이 사람 같은 경우는 내 가정을 편안하게 좀 안가태평을 억수로 원하는 사람이어서 여자 자체가 나쁘진 않아. 어? 사주 자체가 순하디 순하다.
어, 네네. 어,
하지만 지성질을 부를 때는 더럽다. 어?
그래요?
그러다 보니 어, 내가 봤을 때는 자, 이 여성분 사주 자체가 자, 혼인이 지금 들어왔지만도 절대 이혼 발전 안 됩니다.
네.
음,
어, 이혼할 팔자가 안 들어와. 내가 봤을 때는 그래도 꽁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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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살아가지 싶고, 이 사람은 원래 지속을 안 비치는 사람이야.
네.
어?
아, 네.
지속을 잘 안 비치는 사람이고, 어, 내가 어떤 사람들은 내가 언제부터 언제 결혼할 거예요, 누구랑 뭐 할 거예요 막 떨- 떨버시고 댕기잖아. 근데 이 사람은 딱 이렇게 모아놨다가 한번 딱 팩트를 터트리면 터트리지, 절대 한 막 여러 군데 쑤시고 댕길 사람은 아니다 이 말이야.
네. 음,
어?
어,
어. 그래서 제가 봤을 땐 그렇습니다. 그래서 자, 사주 자체도 어떻게 보면은 눈물도 많고 마음도 많이 아리다. 어? 마음도 많이 아니고 참 고비고비를 많이 겪었다. 음, 고비, 고비고비를 많이 겪고, 어. 원래 사주로서는 선생사주야.
선생님.
음, 선생사주를 해야 돼.
어,
아들은 많이 나는 끌어안고 아이들은 많이 좋아하는 것 같거든. 어, 그러다 보니까는 나는 이 사람 결혼해도 조금 빨리 임신 소리가 날 수 있다.
음,
어, 이세 소리가 조금 빨리 날 수 있다.
어,
이렇게 말이 나오고, 어, 한편으로 보면 이 사람이 선생사주지만 지금에서 내가 보면은 탤런트 아니면 연예인이어야 돼.
네네.
어?
음,
어, 그래서 자, 이 사람 사주 자체부터가 지금은 잠시 잠깐 좀 조용한 것 같거든요. 그 앞에는 막 상승세를 타다가 지금은 한 일 년, 작년부터 해가지고 조금 조용해지는 것 같다.
네. 음,
하지만 내가 봤을 때는 내년부터 다시 또 상승세가 올라오니, 어, 내가 봤을 때는 내년을 조금 이 사람을 부리고 살 수 있을 것 같아.
네. 음, 그래요? 그렇다면 이분은 올해 좀 결혼의 온기가 좀 들어왔다 하셨었잖아요.
음,
근데 이분이 마침 또 다음 달인 시월 달에 결혼하게 되는데요.
음, 음.
그럼 이 시기적으로 이분한테 이 결혼이 좀 맞게 들어온 건가요, 그럼?
맞지. 야, 올해 아니면 내년에 결혼해라 했다니까.
어,
어.
어,
그러니까는 재기도 많이 쟀다. 결혼해야 되나 안 해야 되나.
네네.
재기도 많이 쟀는데 내가 봤을 때 시월달 날을 잡았을 때는 자기 사주가 솔직히 억세요. 칠월 열 살, 열 살 같으면 어, 어떻게 보면 양띠에다가 칠월 열 살 같으면은 신명이 차고 들어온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시월달에 음력은 아니어도 어쨌든 시월달에 뭐 요새 시월달 결혼 많이 하잖아, 젊은 사람들.
아,
그러니까는 지금 상황 자체로 뭐 이 시월달이 나쁘다 소리는 아니에요.
아, 그래요?
응,
어, 다행이네요, 선생님.
응,
그럼 그렇다면 이분이 원래 직업이 아까 선생님도 탤런트 같다 하셨잖아요. 이분 직업이 원래 연예인 맞아요.
응,
연예인 맞는데 이 결혼함으로써 앞으로 좀 연예계에서 입지가 좀 줄어들까요? 아니면 좀 더 괜찮아질까요?
음.
어떨까요?
잠시 잠깐은 조용해질 수 있어. 올해. 올해 잠시 잠깐은 좀 쉬는 타임을 가져야 되고 내년부터 다시 상승세를 타고 들어온다.
네. 음, 음,
아, 그리고 이 사람이 결혼을 해도 결혼식을 올려도 어, 다른 사람같이 공개적으로 안 할 것 같은데.
네. 어, 그래요?
어, 공개적으로는 안 할 것 같아.
음, 아,
어, 조금 조용조용하니 이렇게 할 것 같고, 당연히 뭐 누구누구 가서 사진을 찍어 오겠지.
네. 음,
연예인이니까. 그런데 내가 봤을 때는 음, 크게 막 기자들을 부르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안 할 것 같아요.
아, 또 이분 결혼하신다고 했었을 때 이분이 결혼하신 남편 될 분이 또 일반인이어가지고 뭐 선생님 말도 좀 일리가 있는 것 같네요, 선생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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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이 사람을 봤을 때 앞으로 운기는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닌가 보네요.
운기 자체는 차고 들어오는 운이기 때문에 하락세를 타는 운은 아니야. 아, 근데 자기가 내년부터 상승세를 타지만은 자기 인간의 슬럼프가 많을 수 있으니까 그 슬럼프를 잘 넘겨야 돼요.
아, 진짜요? 아, 그 개인적인 좀 슬럼프 같은 거를 제일 조심해야 된다.
그렇죠. 이 슬럼프를 잘 넘겨야지 자기가 딛고 일어날 수 있지. 여기서 주춤해버리면은 난 자꾸 하락세를 탄다.
아, 그럼 그게 이분의 가장 조심해야 될 점인가요?
그렇죠.
어, 알겠습니다. 그럼 이분 딱 사주를 봤을 때 좀 더 뭐 명심해야 되거나 좀 더 조심해야 되거나 아니면 좀 더 신경 써야 되거나 이런 분, 이런 부분들이 좀 딱히 또 더 있을까요, 선생님?
음, 음. 지금 한 가지 딱 지금은 잠시 잠깐 어, 조심해야 된다 할 거는 어, 이제 이거를 얘기를 했을 거 아니야. 결혼한다고. 뭐, 뭐 어쨌든 얘기를, 연예인이니까 얘기를 했을 거 아니야.
그렇죠.
근데 내가 봤을 때 여기서 조금 조심을 해야 될 거는 말.
구설.
괜히 뒤에 말이 생길 수 있어요. 근데 누구랑 같이 지금 배우자랑 같이 구설수에 오를 수 있으니 그것만 조금 조심을 하셔라.
아,
아, 행동 자체를 어차피 결혼도 얼마 안 남았으니 다음 달 결혼이잖아요.
어, 네네.
그러니까 어, 잠시 잠깐을 나는 말 조심, 행동 조심, 입 조심 해가지고 나는 그걸 좀 구설 자체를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어.
음, 알겠습니다. 이분이 요즘 티비에 많이 안 나오시다가 갑자기 결혼 발표 소식이 들려서 저희도 좀 많이 놀래서 선생님이 보는 이분의 뭐 결혼 운이나 아니면 앞으로 사주가 좀 궁금해서 여쭤본 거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이분은 누구냐면 그 혹시 골목식당이라고 아십니까?
백종원 씨 나오는 거.
맞아요.
음,
거기에 이제 패널 한 분씩 계시잖아요, 여성분들.
음.
제일 유명한 분 누군지 아세요, 선생님? 기억 안 나시나?
그 김성주 씨하고 같이 나온 사람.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아, 어,
그 조보아 씨라고 선생님도 아마 많이 보셨을 거예요. 옛날에 뭐 드라마도 많이 나왔었고, 네.
아, 이 사람이 결혼해요?
그래서 골목식당에서도 많이 인기를 많이 받았던 분이라 갑작스럽게 이렇게 결혼 발표를 하셔가지고 그래서 오늘 한번 사주 한번 들고 와봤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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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드립니다.
선생님 말씀대로라면 이분 좀 앞으로 잘 되셨으면 좋겠네요.
음, 맞아. 잘 되는 게 좋죠.
그쵸?
음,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이렇게 제가 한 분의 사주 한번 드려보고 진행해봤는데요. 선생님께서 그래도 제가 아까 결혼한다고 말씀드리기 전에 선생님께서 먼저 말씀해 주신 게 좀 놀라긴 했는데요.
음, 음.
다음에도 한번 다른 분의 사주 아니면 또 다른 주제 한번 갖고 와볼 테니까 네, 다음에도 잘 부탁드리면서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